안녕하세요. 소심한 취미입니다. 오늘은 반다이 프라모델 신제품 MGSD 시리즈 세번째 제품인 윙건담 제로 EW 이 제품 조립해 보겠습니다. 국내 발매일은 2024년 12월 14일 토요일이고 발매 정가는 54,000원입니다. 박스 아트에는 윙건담의 아이덴티티인 트윈버스터 라이플을 발사하는 포즈가 나와 있고요. 박스 옆면 보시면 대기권 돌입 모드나 네오버드 모드의 두 가지 형태 모습도 나와 있고 각 부의 가동 gimmick들과 함께 트윈버스터 라이플과 빔사벨을 활용한 액션 포즈들도 나와 있습니다. 반대편 박스 옆면에는 완성된 모습과 함께 각 부의 확대된 모습, 프레임 형태로만 조립된 모습과 MGSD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이 제품 사용 연령은 15세 이상이고요. 이제 박스 개봉해 보겠습니다. 구성품 첫 번째 A런너, yellow, blue, black, red 네 가지 색상의 multicolor로 구성되어 있고요. B런너는 clear green, white, blue 컬러의 reflection cut parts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블루 컬러의 외장 장갑으로 구성된 C런너, D1, D2 런너는 화이트 컬러의 외장 장갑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메탈릭한 느낌의 실버 컬러 parts로 구성된 E 런너도 들어있고 내부 프레임을 구성하는 F 런너는 한 쌍이 들어있습니다. 무장과 wing 유닛 프레임을 구성하는 G 런너도 한 쌍 들어있고요. 역시 프레임이나 무장 등의 parts를 구성하는 거대한 H 런너도 들어있습니다. 하얀색 날개가 인상적인 I 런너도 들어있고 나머지 날개 parts들로 구성된 J 런너는 한 쌍이 들어있습니다. 빔사벨 effect parts도 하나 들어있고 마지막으로 빼곡한 realistic decal까지 들어있습니다. 이제 설명서 앞면에는 박스 아트 이미지와 동일한 이미지가 나와 있고요. 안쪽에는 조립하는 내용에 대한 설명과 함께 제품의 gimmick에 대한 내용도 중간에 나와 있습니다. 설명서 뒷면에는 마킹 붙이는 위치에 대한 안내와 함께 컬러 가이드도 나와 있습니다. 조립 전에 건담마커 훈련하는 먹선펜 gray 컬러 제품을 사용해서 런너째로 먹선 작업부터 해보겠습니다. 외장뿐만이 아니라 프레임에도 먹선을 넣어줬고요. 몰드나 패널 라인이 명확해서 먹선 자체는 잘 들어가는 편입니다. 먹선 작업하는데 걸린 시간은 1시간 정도 소요됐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조립해보겠습니다. 헤드 parts부터 조립하게 되는데 MGSD 특유의 듀얼아이 parts 같은 clear parts들이 상당히 작아서 끼우는데 좀 힘들긴 하지만 고정 자체는 잘 되기 때문에 이 부분만 주의하시면 무난하게 헤드 parts 완성입니다. 다음 가슴 parts 또한 내부에 관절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세심한 조립이 필요하고요. 목관절 끼울 때나 어깨 관절 조립 시에도 방향이 있는 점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 parts 분할이 세밀하게 되어 있고요. machine cannon의 경우도 작은 부품과 C형 관절만 주의하시면 큰 무리 없이 가슴 parts도 완성입니다.
팔꿈치 관절이나 다른 parts 조립도 무난하지만 역시 clear parts 같은 작은 parts의 결합이 좀 힘들고요. 어깨 관절 결합 시 열쇠 모양으로 결합되기 때문에 방향에 유의하셔야 됩니다. 3분할된 손가락 parts 결합해서 손 parts 조립해 주시면 되고, 어깨는 변신과 연동된 가동 gimmick과 분할된 parts로 살짝 복잡한 구조로 조립됩니다. 이렇게 대칭 구조의 양팔 완성입니다. 다리에도 슬라이딩 연동 gimmick으로 인한 관절 구조로 구성되어 있고, 고관절 parts 또한 열쇠 모양으로 결합 후 돌리는 구조입니다. 다리 쪽의 외장 장갑과 hatch 오픈 gimmick으로 인한 장갑들의 parts 분할이 자잘하게 되어 있고요. 발 parts에도 내부 프레임의 다중관절에 외장 장갑을 조립해서 모두 결합해주면 이렇게 대칭 구조의 양 다리도 완성입니다. 이제 허리 유닛, 관절의 방향이 있기 때문에 설명서를 잘 보고 조립하셔야겠고요. 모든 스커트가 개별 가동돼서 관절도 많고 프레임까지 구성되어 있다 보니 parts 분할도 잘 되어 있습니다. 이제 백팩 조립할 차례고요. 본체는 간단하게 조립이 되지만 wing 유닛에 연결하는 관절은 parts 방향에 주의해서 한 쌍 조립해줍니다. 몇 개 안되는 parts에도 가동 gimmick이 들어가 있는 보조 날개의 한 쌍을 먼저 조립해주고요. 메인 날개는 실버 프레임과 reflection cut parts를 사용하고 가동되는 작은 날개 parts를 결합하게 되어 있습니다. 큰 깃털 3개, 중간 깃털 2개, 작은 깃털 2개, 총 7개의 깃털을 조립해서 아래부터 끼워주면 메인 날개 한 쌍이 완성이고요. 추후에 리뷰 때 설명하겠지만 트윈버스터 라이플에도 gimmick으로 인한 관절이 상당히 많습니다. 특히 손잡이 부분은 좌우의 연결 부분 크기가 달라서 방향이 있는 점 주의하셔야 되겠네요. 이렇게 트윈버스터 라이플도 한 쌍 완성입니다. 마지막 shield, 팔꿈치에 고정하는 조인트와 변신 시 라이플과 결합하는 조인트 parts의 방향성에 주의를 해야 되고요. 나머지 외장 parts는 쉽게 결합이 됩니다. 이제 모든 parts 조립이 끝나서 합체시켜 보겠습니다. 이렇게 조립이 끝났고요. 완성 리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반다이 프라모델 신제품 MGSD 윙 건담 제로 EW 조립해봤습니다. 가조립 먹선 작업에 동봉된 realistic decal을 붙여서 작업했고요. decal 작업 시 주의할 점으로는 버스터 라이플의 좌우가 있어서 붙이는 스티커에 차이가 있는 점을 들 수 있겠네요. 작업하는데 걸린 시간은 4시간 반 정도 걸렸습니다. 조립 시 junk parts는 하나도 남지 않았고 realistic decal은 여유분이 좀 남았습니다. 이제 이 제품 외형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헤드 parts부터 보시면 역시 MG라는 이름이 들어간 만큼 parts 분할이 잘 되어 있고요. 이마의 센서와 blade 안테나, dual eye까지 메탈릭 성형 parts 위에 clear parts를 씌워 입체감이 더해진 느낌입니다. 옆모습도 파란색 날개 parts 안쪽에 프레임 구조가 보이는데 날개 아래쪽을 내리면 이렇게 내부 프레임이 노출되는 gimmick이 들어있고요. 위쪽에도 내부 프레임이 노출되는 형태가 있고 뒤통수의 센서 역시 메탈릭 성형 parts 위에 clear parts를 씌워놓은 구조에 접합선 없이 조형이 잘 이루어진 모습입니다.
목관절 parts도 빨간색 parts가 분할이 된 모습이고요. 몸통에도 mold와 panel line으로 세밀한 디테일이 잘 살아있고 양쪽 쇄골 위에는 machine cannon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중앙 쪽의 clear parts 역시 실버 parts 위에 끼워져서 입체감이 느껴지고요. 허리 쪽에도 빨간색 parts로 분할이 잘 되어 있습니다. machine cannon의 경우 커버를 열고 닫는 동작에 따라 포신이 전진, 후진하는 gimmick도 재현이 되어 있고 가운데 parts를 잡아당겨서 cockpit를 개폐하는 gimmick도 재현되어 있습니다. 등에도 machine cannon의 모습과 내부 프레임의 형태가 잘 보이고요. 디귿자형의 고리가 있어서 이 부분의 백팩을 슬라이드로 고정하게 됩니다. 어깨 장갑도 색상별로 parts 분할 잘 되어 있고 역시 내부의 실버 프레임이 살짝 노출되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옆에 튀어나온 parts 중 가운데를 기준으로 위아래가 벌려지는 가동 gimmick이 있습니다. 벌어진 틈으로 역시 내부 프레임이 보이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어깨 위쪽으로도 역시 조형이 세밀하게 된 모습이고 변신 gimmick 때문에 어깨 장갑만 슬라이드로 뺄 수 있는 가동 gimmick도 있습니다. 상박과 팔꿈치 관절, 하박도 mold와 panel line으로 꽉 차 있고 팔뚝의 파란색 장갑 parts도 분할이 잘 되어 있을 뿐더러 빨간색 parts는 펼칠 수 있는 구조로 가동이 됩니다. 아래쪽의 센서 또한 clear parts로 구현되어 있고 팔뚝 장갑을 안으로 당겨서 라이플을 고정하는 조인트 parts를 끼우는 홈을 노출시켜주는 gimmick도 있고요. 팔뚝 안쪽에는 shield를 고정시킬 때 사용하는 홈도 보입니다. 뒤에서 보더라도 팔의 디테일은 상당히 훌륭하네요. 손 parts는 손등 커버와 엄지, 검지, 나머지 손가락 parts로 구성되어 있고요. 손목 관절이 이중으로 구성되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전면 스커트도 고관 parts를 기준으로 파란색, 흰색 parts에 내부 프레임이 보이는 구조이고 사이드 스커트 역시 내부 프레임이 보이는 파란색 커버가 덮여져 있습니다. 허리 뒤쪽 가운데 부분에는 thruster도 잘 구현이 되어 있고 후면 스커트 역시 내부 프레임이 보이는 파란색 parts로 덮여져 있습니다. 아울러 변신 gimmick으로 인해 후면 스커트를 꺼내서 벌어진 틈새 사이로 사이드 스커트를 이동시키는 gimmick도 있는데요. 이 부분은 MGSD 프리덤과도 비슷한 gimmick입니다. 스커트 내부에는 실버 컬러의 프레임 디테일이 표현되어 있고요. 고관절 내부에도 프레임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다리 parts는 내부 프레임 위에 흰색 장갑 parts로 덮인 상태로 구현되어 있고요. SD 스타일의 짤막한 비율이고 외장이 단색 컬러로 구성되어 있지만 가동 gimmick으로 인한 parts 분할이 잘 되어 있습니다. 무릎을 접을 때 1차적으로 허벅지 장갑이 슬라이드로 분할되는 모습이 보이고요. 나머지 무릎 커버가 위아래로 전개되어 내부 프레임이 노출이 되는 모습도 구현되어 있습니다. 종아리 쪽의 양쪽 커버 또한 hatch open 형태의 가동 gimmick이 들어가 있고요. 발목 커버는 개별 가동되는 전면 발목 커버와 후면과 사이드 일체형 발목 커버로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발 parts 또한 흰색, 빨간색 parts로 분할되어 다중으로 움직이는 구조로 디자인되어 있고요. 발바닥 역시 촘촘하게 골다공증 없는 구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제품 가동 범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목관절, 이중관절 구조로 앞뒤로 숙이고 젖히는 동작, 360도 회전, 좌우로 갸우뚱거리는 동작 가능하고요. 허리 관절은 앞뒤로 숙이고 펴는 동작 역시 가능하고 좌우로도 움직여지고 비틀어주는 동작도 가능합니다. 몸통의 어깨 관절은 다축 구조로 되어 있어서 위아래로 회전도 가능하고 역시 twin buster rifle 액션 포즈가 가능하도록 어깨를 앞뒤로 어느 정도 꺾어주는 동작도 가능합니다. 어깨 360도 회전 가능하고 어깨 장갑만 별도로 가동도 가능하고요. 팔은 옆으로 90도 정도까지 올려줄 수 있습니다. 상박 기준으로 360도 회전 가능하고 하박에도 축이 있어 360도 회전 가능하고요. 팔꿈치를 기준으로 접는 각도도 내부 관절이 맞닿는 범위까지 상당히 깊게 접혀집니다. 손목 관절은 볼 조인트로 연결되어 있어서 볼 조인트 특유의 움직임이 가능하고 손 parts와는 C형 조인트로 연결되어 접고 펴는 동작도 가능합니다. 전면 스커트는 개별적으로 가동 가능하고 사이드 스커트 또한 볼 조인트 관절로 어느 정도 움직임이 가능하고요. 후면 스커트도 개별 가동이 가능합니다. 고관절 연결부는 대각선으로 비스듬히 꺼낼 수 있는 스윙 구조로 되어 있고요. 허벅지 연결부에도 회전축이 있습니다. 다리를 벌리는 각도는 180도 가까이 벌려지고요. 전면 후면 스커트에 걸려서 앞뒤로 벌리는 각도는 이 정도까지 가능합니다. 무릎을 기준으로 접는 각도도 상당히 깊게 접혀지고요. 전면 발목 커버도 가동이 가능하고 뒤쪽의 발목 커버도 볼 조인트로 연결되어 어느 정도 움직여집니다. 다리와 연결된 관절에 스윙축이 있어서 위아래로 가동 가능하고 발가는 볼 조인트 관절로 연결되어 회전도 가능합니다. 발끝도 가동 포인트가 있어서 이중으로 접고 펴줄 수 있습니다. 이제 백팩 유닛 살펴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바깥쪽에 메인 날개 한 쌍과 안쪽에 보조 날개 한 쌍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가운데 날개 4개를 연결하는 백팩 본체가 있습니다. 백팩 하단에는 스탠드와 연결할 수 있는 홈이 내장된 커버가 달려 있고요. 메인 날개와 연결된 arm은 역시 변신과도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자유로운 움직임이 가능하도록 다축 관절로 여러가지 각도로 조절되도록 구현되어 있습니다. 역시나 조류의 날개를 연상케 하는 디자인이고 내부의 프레임이 살짝 노출되는 외형을 가지고 있고요. 아래쪽에 깃털 같은 parts가 대형 3개, 중형 한 쌍, 소형 한 쌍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날개 안쪽도 골다공증 없이 구현이 잘 된 모습이고요. 깃털 parts의 경우 이중 축관절로 두 가지 각도로 회전이 가능합니다. 외장의 날개 parts 상단은 이중으로 전개되는 가동 gimmick이 있고요. 내부의 메탈릭 성형 프레임과 함께 MGSD의 특징 중 하나인 reflection cut parts가 적용된 모습도 보입니다. 아울러 반대쪽 날개도 슬라이드 가동으로 전개되는 gimmick이 있고요. 전체적으로 확장한 상태에서의 안쪽은 이런 모습이 되고요. 확실히 소체에 비해서는 날개가 상당히 큰 형태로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보조 날개도 다중 축관절로 연결되어 다양한 각도로 움직임이 가능하고요. 연결함 안쪽에 빔 사벨이 수납되어 전개하는 gimmick도 들어있습니다.
보조 날개 역시 유선형의 조류 날개와 흡사한 형태로 디자인되어 있고요. 축관절로 스윙도 가능하고 날개가 연동 gimmick으로 펼쳐지고 닫히는 gimmick도 구현되어 있습니다. 소체에 장착할 때는 원래 백팩 커버를 분리하고 넣어야 되지만 커버를 이렇게 어느 정도 밀어준 상태로 공간을 확보하고 백팩에 밀착 후 슬라이드로 고정시켜주면 됩니다. 이 제품 디스플레이 베이스와 연결할 때는 백팩 하단의 커버를 열어서 노출되는 안쪽의 홈에 별메인 액션 베이스를 끼워주시면 안정적인 자세로 전시가 가능합니다. 이제 동봉무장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윙 유닛 arm에 수납되어 있는 빔 사벨이 있고요. 수납된 빔 사벨 자루를 당긴 다음 꺼내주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빔 사벨 자루의 형태를 하고 있고 동봉된 빔 effect parts와 결합하여 발동된 형태도 재현할 수 있고요. 자루에 돌기가 있어서 손바닥의 홈에 맞춰서 단단하게 결합이 됩니다. 이렇게 양손에도 장착 가능하고 사벨 자루를 역방향으로 끼우는 posing도 가능합니다. 다음 shield, 컬러에 따른 parts 분할이 잘 되어 있고요. Green clear parts를 사용하여 내부 프레임도 보이는 입체감을 살리는 표현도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몰드와 패널 라인으로 프레임 표현도 잘 되어 있고요. 팔뚝에 장착하기 위한 고리도 보이고 변신할 때 라이플을 거치하기 위해 사용되는 가동관절도 있습니다. 윙 건담 장착 시 위에서 고정시켜주는 조인트도 있는 모습이고요. 변신 시 사용되는 노란색 parts는 톱니바퀴 구조로 맞물려 있어서 양쪽이 연동되어 전개되는 형태로 구현되어 있습니다. 윙 건담에 장착할 때는 팔뚝의 홈에 shield의 고리를 맞춰 끼우고 shield 위쪽에 조인트를 당겨서 팔뚝에 고정시켜 주시면 단단하게 결합이 되고요. 라이플과 같이 들거나 빔사벨과 같이 사용하는 포즈 모두 무난하게 구현됩니다. 다음 트윈버스터 라이플, 대칭형인지라 동일한 무장이 한 쌍 들어있고요. 라이플의 디테일이 상당히 세밀하게 구현된 모습입니다. 라이플 센서 또한 clear parts로 구현되어 있고요. 호신이 전개되는 gimmick 또한 구현되어 있고 버스터 라이플을 개별로 사용하거나 합체로 사용할 때를 고려한 parts가 전개되는 gimmick도 구현되어 있어서 parts를 전개하면 이렇게 돌기와 홈으로 각각 맞물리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라이플 자루의 경우 회전도 되고 네오버드 변신 시 안쪽으로 수납하는 관절도 구현되어 있고요. 손바닥의 홈에 고정시키는 돌기도 튀어나와 있습니다. 라이플 끝쪽에는 윙 건담의 팔뚝에 보조로 고정하는 조인트 parts가 있어서 수납하고 전개하는 관절과 팔 각도에 맞춰 스윙하는 축관절도 들어있습니다. 장착할 때는 팔뚝 장갑을 안쪽으로 당겨서 고정용 홈을 노출시켜주고 라이플의 돌기는 손바닥의 홈에, 라이플 끝부분 조인트는 팔뚝 홈에 각각 끼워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끼워주시면 이렇게 양손에 버스터 라이플을 든 포즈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이제 트윈버스터 라이플 형태로 만들어 볼 건데 라이플 안쪽의 parts를 각각 전개해주고 모양에 맞게 합쳐주시면 되고요. 라이플 자루와 조인트 parts를 손바닥과 팔뚝에 고정시켜 주시면 되는데 솔직히 좀 인내가 필요한 부분이긴 합니다. 팔뚝 조인트 parts까지 맞추진 않아도 자루와 손바닥으로만 고정해도 잘 버티기 때문에 적당히 타협해서 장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네오버드 폼으로 변신시켜 보겠습니다. 먼저 후면 스커트를 당겨서 꺼내준 다음 내려서 고정시켜주고 사이드 스커트를 뒤로 옮겨줍니다. 발끝도 아래로 내려준 다음 손등이 앞을 바라보도록 양팔을 내전시켜주고 빨간색 팔뚝 parts는 최대한 안쪽으로 넣어줍니다. 어깨 장갑만 바깥으로 잡아당겨서 꺼내준 다음 아래로 회전시켜 넣어주고요. 연결용 arm이 일자가 되도록 펴줍니다. 연결용 arm을 위를 바라보는 방향으로 전체적으로 돌려주고 머리를 180도 회전시켜줍니다. 버스터 라이플은 자루를 180도 돌려준 다음 내부로 수납하여 안 보이게 해주고요. shield는 라이플 연결용 조인트를 꺼내주고 보조 날개도 꺼내줍니다. shield 양쪽 조인트에 라이플을 끼워주고 백팩 상단의 홈과 날개 연결용 arm의 홈에 돌기를 맞춰서 결합해주면 일단 기본적인 네오버드 형태로의 변신이 완료됩니다. 우주용 모드에서는 연결용 arm을 90도로 꺾어서 메인 날개로 윙 건담을 감싸듯이 자리를 잡아주는데 먼저 날개 안쪽의 깃털 3개를 역방향으로 회전시켜주고 날개로 감싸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조 날개도 수평으로 자리를 잡아준 다음 펼쳐주면 이렇게 우주용 네오버드 폼이 완성됩니다. 공통적으로 네오버드 상태에서 스탠드에 전시할 때는 역시 백팩에 있는 홈을 이용하시면 되고요. 우주에서는 마찰력이 없기 때문에 메인 날개로 몸체를 감싸고 보조 날개만 펴진 형태의 이런 설정이라고 하는데 전체적으로는 고정이 딱딱 되지는 않아서 만지다 보면 여기저기 흐트러진 자세를 좀 잡아줘야 되긴 합니다. 다음은 대기권용 모드를 만들어 볼 건데 보조 날개를 위로 올려서 접어준 다음 메인 날개를 수평으로 들어 올려서 연결용 arm의 축을 돌리고 관절을 90도로 꺾어준 다음 날개로 기체를 덮도록 날개에 연결된 축도 돌려줍니다. 접혀있던 깃털도 다 펴주고요. 메인 날개를 펼쳐주고 깃털과 보조 날개의 위치도 정리해주시면 이렇게 대기권용 네오버드 폼도 완성입니다. 대기권인지라 날개의 내장을 모두 활용하는 형태 같고 아래에서 보면 이렇게 내부가 고스란히 노출되는 형태입니다. 역시 스탠드 전시할 때는 백팩의 홈을 이용하는 점은 동일하고요. 날개 형태가 차이가 있어서 그런지 각각의 모습에 또 매력이 있는 것 같네요. 이제 대기권 진입 모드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주용 네오버드 폼과 변신 과정이 흡사하고요. shield를 장착하지 않아서 헤드가 노출되는 점 정도의 차이만 있어서 손쉽게 변형이 완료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반다이 프라모델 신제품 MGSD 윙 건담 제로 EW 소개해봤습니다. 프리덤 발바토스에 이은 세 번째 MGSD 시리즈이고 역시 인기 기체인지라 구매 열기도 뜨거웠는데요. 기본 소체 구조 자체는 어떻게 보면 기존 시리즈와도 흡사한 MG의 내부 프레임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시각적으로도 훌륭하고 가동 범위나 gimmick 또한 나무랄 데 없는 제품이고요. SD의 proportion을 가지고 있다 보니 귀여운 소체의 모습에 반해 또 거대한 날개로 포인트를 준 역시 MG와 SD의 장점이 공존하는 MGSD 라인업의 매력을 잘 살린 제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시리즈 최초로 변신도 구현을 해줬는데 개인적으로는 parts 고정성 면에서 좀 아쉬운 점이 있긴 하지만 변신 난이도나 완성도 면에서는 좋은 제품 같네요. 무엇보다 윙건담 하면 날개, 이 날개 조형이나 gimmick도 좋아서 재밌게 조립해본 것 같습니다. 건프라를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무난히 좋아하실 만한 좋은 제품이어서 적극 추천드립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MGSD도 많네. 오, 얘네들이 들어왔구나.